어딜 만질까요? <laughs> 네, 계속 듣겠습니다.
맨날 만져, 이제.
왜? 안 돼.
내 거니까.
내가 반응이 없으니까 만지면 안 돼.
이번엔 저기 산속에다 차를 대놓으려고. 그렇지.
여러분들 이제 산속으로 차를 대놓는다. 여러분들 산속에서 뭐를 하려고 그럴까요, 여러분들? 산속에서? 여러분들 산속에서 뭐 하려고 그럴까요? 왜 산속에다 차를 대, 대놓는다고 그러죠? 오, 대단합니다. 예, 산속에다 대놓고 야외에서 이제 야외에서 이제 찍으려고 <laughs> 하는가 봅니다, 여러분들. 네.
여기 산 없어. 다 막혀 있어. 공원도 없어.
아이고.
실상이 나 왜 이렇게 왜 자꾸 웃지?
자기?
아니 나 말고 말이야. 곰이 말이야.
난 귀여워서.
아닌데.
아니야, 진짜.
곰이가 그렇게 웃잖아. 그럼 아 내가 무슨 말 실수했나 막 이런 생각 들어.
아니야, 무슨 말 실수하니.
조심해야지.
말랑이님 너무 야해. <laughs> 무슨 본넷, 그 더러운 본넷 위에서 어떻게 해. 아, 양주산 차를 못 봤어요. 뒤에다가 저기 스탱 싣고 다니고, 건조대 시, 아, 여러분들 그래서 건조대를 걔가 싣고 다녔구나. 산속에서 뭐를 한 다음에 속옷을 말려야 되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건조대를 싣고 다녔네, 얘가. 어? 건조대에 그래서 집착을 했구나, 그렇게. 어? 양주산 반달곰이 건조대에 그렇게 집착한 이유가 있었군요, 여러분들. 산속에서 뭐를 한 다음에 건조대에 말.